자, 여러분. <laughs> 아우, 힘들었다. 자, 여러분들, 이와! 자, 오늘의 게임은 It's Paper Guy! 어떤 게임이냐면은요, 종이 마을에 사는 종이 소년이 가위로 다 싹싹 잘라버리는 게임입니다. 가보도록 하죠. 컷 플레이. 싹둑. 오! 오, 씨발. <laughs> 다 종이야, 다 종이. 종이 마을이에요. 푸석푸석푸석. 야! 야, 신난다. 야! <laughs> 야! WSD로 움직일 수 있고, 야, 신난다. 아, 신난다. <laughs> 가위로 요거를 잘라야겠죠? 요거를 자르면은, 그만 타, 이 새끼야. <laughs> 그렇지. 오! 나무로 살려. 다 벌먹게! 벌먹게! <laughs> 벌먹게! 다 벌먹게, 다 벌먹게! 응짜, 응짜, 응짜. 싹둑. 싹둑. <laughs> 토끼 안 잘리네. 아, 토끼는 안 잘리네. 아, 토끼를 잘라야 재밌는데. 싹둑, 싹둑. 바위도 잘리나? 오! 나무가 앞에를 막았어요. 어떡하죠? 잘라버려야죠? 토끼야! 꺼져, 토끼야! 꺼져! 아, 토끼는 아파해! 아파해! 오! 아파하네, 토끼는. 너는 안 잘리냐? 땅은 못 자르는 것 같아요. 룰룰룰룰. <laughs> 머리카락 세 가닥이어도 행복합니다, 여러분들. 역시 행복은 머리 숫자랑 달라요. 행복은 뭐라 그러냐, 머리 숫과 비례하지 않습니다. 머리 세 가닥이어도 행복할 수 있어요. 이거 잘라버릴까? <laughs> 왜 안 잘리냐? <laughs> 야! 이거 자르면 못 웃을 텐데, 이거. 싹싹싹. 위로 한번 가볼까요? 오! 오! 3D야, 3D! Don't disturb me! I'm focused on the fish. 낚시하는데 방해하지 말라는 얘기 같거든요. 꺼지세요! <laughs> 힘이 센 물고기였어. 어쩌라고요. <laughs> 물고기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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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신나해. <laughs> 인성 보소. 인성 보소. 자, 다시는 낚시를 못하게. 다시는 낚시를 못하게. 어디! 자연 소중한 줄 모르고. 물고기 생명이라고요. 잘라버려. 우리 죽었어! 아니구나. 말풍선 잘리네?
나나나나나 나나나 느낌이 뭐야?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. 움직여봅시다. 룰룰루. 다 잘라, 다 잘라. 쑥쑥 쑥쑥쑥. 어? 미용실 가서 투블럭 해달라면은, 동네 미용실 가서 투블럭 해주세요 이러면은 요렇게 자른다? <laughs> 요렇게 자른다? 이렇게 <laughs> 쑥 잘라봅시다. 나나나. 안녕! 안녕 징징아. <laughs> 아프니? 아프니? <laughs> 존나 아파네. 야, 신난당! <laughs> My forest. 내 숲 닥쳐! 다 잘라버릴 거야. <laughs> 니 숲이고 뭐고 다 잘라버릴 거야. 나나나나 나나나나. 뚜뚜. 뼈다귀인데요? 오, bad dog, 나쁜 강아지. 착한 개가 됐어요. 봐봐, 여러분들. 여러분들 다 선입견 이렇게 만드는 거라니까? 어? 개 보고 나쁘다, 나쁘다, 나쁜 개가 되는 거고요. 착하다, 착하다 하면 착한 개가 되는 거예요. 구름도 잘 일걸요? 오! 자, 뼈다구 다 잘라요. 못 먹어, 못 먹어, 새끼야. 아, 줄에 묶여가지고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, 우리 집 개가 아니니까 안 구해줄 겁니다. <laughs> 남의 집 개 목줄 풀어주면 안 돼요. 남의 집 개 목줄 풀어주면 안 돼요. 함부로 풀어주면 잡혀가요. 안 됩니다. 뚜뚜뚜뚜. 사과! 에이, 뭐야. 뚜뚜뚜뚜. 주무시는데? 나 풍차 다 잘라버리고. <laughs> 다 잘라버리고. 안녕하세요. 왜 여기 주무세요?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 오! 까, 편안! <laughs> 기분 좋아. 일로 들어갈 수 있나? 오! 뭐하는 게임이지? <laughs> 뭐하는 게임이지? 어? <coughs> 뭐하는 게임이지? 나나나나. 오, 바다 쪽인 것 같은데? 바다로 들어갈 수 있나? 못 들어가, 못 들어가. 이게 끝이야? 아, 여기 길 또 있네. 그지?
슉. 안녕하세요, 코스마야씨. 마을이 본격적으로 있어요. 마을에 어서 닥치세요. 수염 잘라드릴까요? 안 잘리네? 게임 되게 싱겁다. <laughs> 아, 근데 귀엽지 않아? 귀여운 맛 하는 게임 같은데? 되게 귀여운데요? 오, 남의 집 대문 잘라버리기! 안녕하세요. Few more hour to go. I will never done with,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. 아, 이거 일하기 싫다는 얘기 같은데 다 잘라드립시다. 그렇죠. 일하지 마세요. 일하지 마세요. 누누. 어머! 우물이잖아! 마을 사람들이, 우리 마을 사람들이 이 우물을 통해서 식수를 채우거든요? 이 우물이 없다면 마을 사람들은 다 말라 죽고 말 거야. 나나나. 헉, 미용실이다. 안녕하세요. 손님이 많은데 가위가 다 없어졌대. 가위가 부러졌대. 그러면은 내가 잘라줘. <laughs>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. 자. 아유, 멋있다, 멋있다, 멋있다. 자, 됐고, 다음. 자, 이분. 아, 투블럭이요? 아, 또 제가 전문이거든요. 투블럭 전문이거든요. 탓! 탓! <laughs> 오케이! <laughs> 오케이! 아, 멋있다, 멋있다. 아, 멋있다. 다음. 아유, 이분은 저기요. 당신 말고, 당신 말고. 이분은, 당신. <laughs> 완성! 완성! <laughs> 완성! 아, 그래요. 자, 수고도 하셨어요. 아, 고맙다는 인사 필요 없습니다. 샵. 아, 마을 들어가니까 재밌기 시작한대요. 뭔가 여러 개가 있다. You don't have any money for this robbery. 뭔 소리야. 터트려. <laughs> 아, 팀 다 터트려. <laughs> 내가 돈 없어서 가질 수 없다면 다 부숴버리겠다. 오, 뭐야, 이거 줬어. 잘라. <laughs> 성의, 니놈의 성의 따위 받지 않겠다. 마을이 되게 넓은데, 여러분들. 어디부터 갈까? 이 뒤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안녕, 꼬마야. 안녕하세요. 자, 이 집은 별거 없네요. 더 별거 없게 만들어드릴게요.
Oh.
누누누누. My mom is best captain in my world. 우리 엄마는 내 세계에서, 우리 엄마 세계에서 제일 최고의 captain이 대장인가? Captain이야. 대장이야. 어쩌라고. 도둑이라고요? 아, 훔쳐가진 않잖아요, 제가 지금. 그렇지. 공 터트려. 자, 옆집으로 나무 잘라줍시다. 오! 아오! 정리돼! 오! 가지치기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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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보이시죠? 아, 젖밥 새끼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요. 이렇게 하는 거라고요. 아, Finally, I can rest for a while. 드디어 쉴 수 있어. 자, 길이 막혔죠? 뚫어버려요. 그리고, 어? 길이 막힌 길인데? 다른 길 없나요? 아래로 가볼게요. 어? 바다야!
Dedo. Na na
타란 얘기 같죠?
Hey! Oh, hey!
으아! 으아!
Oh, hey!
으아! 으아!
Hey!
으아!
Oh, hey!
어떻게 타? 이거 못 타, 이거? 뭐야, 왜 못 타? 이거 타야 진행될 수 있는 것 같은데? 아, 튜브 있어야 된다고요? 튜브 있어야 된다고? 나 튜브 잘랐는데? 야, 나 튜브 좀 다시 주라. 아, 다시 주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룰루룰루룰루룰루. 신난다. 룰루룰루룰루. <laughs> 아, 귀여워. 룰루룰루룰루. 오!
Yo-ho-ho!
타봐, 타봐. Time to go. 바다입니다. 구름 잘라. 파도! 맞아, 그냥. 아, 안 덮치네, 파도가. 매너 있네. <laughs> 자, 파도 오면은 잘라줍시다. 예, 다 잘라줍시다. 예. 날 그래서 데리고 온 것 같아요. 암벽이야! 잘라! 배는 못 자르나? 바로 잘라. 그렇지. 쑥!
저기요, 저기요. 아, 저 우리 회 먹으면 안 돼요, 회? 저 이거 원래 바다 타면은 원래 물고기 잡아 회 처먹고 그러잖아요. 뭐야! 회예요, 회! 선장님 회! 오징어 회! 오징어 회! 문어회! 아니, 배만 타고 있으면 티브는 왜 가져오라는 거야? 오! 오! 타코야키 해먹어요, 선장님! 타코야키 해먹어요! 안 잘리네? <laughs> 아니, 귀엽냐? <laughs> 야, 신난당. 삑삑삑삑삑삑. 여기도 뭐 있어요. 아, 뭐야. 아, 이 게임 상 탔나봐. 그지? 아, 크레딧이네. 크레딧 이렇게 해놨네. 상 탄 게임인가봐요, 이거. 참신하긴 했어? 그지? The end. <laughs> 안녕, 여러분들! <laughs> 아유, 그냥 오랜만에 귀여운 게임이었습니다. 오랜만에 존나 귀여운 게임이었습니다. 유튜브에 올릴 수 있으려나, 이거? 2차 paper guy.